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한국 버번 위스키 클럽
위스키 소믈리에 Executive Bourbon Steward Mark Patton.
Executive Bourbon Steward 오숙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 저희가 마실 버번은
Alright, alright, alright.
Alright, alright, alright.
근데 라이 아니에요. <laughs>
<laughs>
그 영화에서 진짜 alright까지 발음 안 나오잖아요.
네.
그 장면을 보면 Matthew McConaughey 와일드터키 이제 홍보대사가 된 다음에 에디 러셀, 지미 러셀 두 분이랑 셋이서 개발한 와일드터키 Long Branch입니다.
와일드터키 롱 브랜치.
Long Branch.
이게 한국에 없었는데 들어왔어요.
네,
한국에서도 이제 조금 쉽게 구매하실 수 있죠.
맞아요. 이 병은 가정병입니다.
저희가 매년 와일드터키 모임을 하는데 그때 가져가서 같이 나눠 마시곤 했던 그런 위스키입니다.
예. 이 특징은 Matthew McConaughey 그 배우님이 원래 텍사스 주 출신이잖아요. 아직도 텍사스에 거주하신다고 알고 있는데 와일드터키 너무너무 사랑해서 직접 의뢰했어요.
네.
나는 도와주고 싶다.
매튜 맥커너히가 전화해서 저 영화배우 매튜 맥커너히인데요.
네. <laughs>
<laughs> 그렇게.
그래서 아, 어쩜 중에서 그런 도움을 이제 거절할까?
그쵸.
<laughs> 그래서 홍보대사가 돼서 뭐 CF 촬영 좀 하다는 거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위스키 너무너무 좋아해서 한번 좀 같이 만들자고 했어요. 그래서 방식은 진짜 우리 현재 우리가 거의 다 비대면 업무를 하고 있는 것처럼 텍사스에 그냥 집에서 샘플 받아가지고 통화하고 이거 맛있다, 이거 변화하자, 뭐 이게 그리고 텍사스 그 mesquite 나무 샘플도 와일드터키 중에서 보냈대요.
매튜가 직접?
예, 직접 그 텍사스 이제 mesquite 나무가 소나무 계열이에요. 그래서 통으로 만들기 어려운 거예요. 다 세니까.
다 세니까.
근데 바베큐로 너무 유명한 나무예요. 향이 너무 좋고. 그래서 이 위스키는 mash bill도 공유 안 하고 숙성 기간도 공유 안 하고 정확한 방식도 공유 안 한대요.
네.
근데 오크랑 텍사스 mesquite 스스로 어떻게 했다는 <laughs> 표현까지 있어요. 그러니까
그냥 어떻게 했어?
약, helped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버번에서 조금 벗어난 향과 맛이 있으니까 되게 괜찮은 것이고, 이거는 뭐 아주 young하고 아주 flavoring 된 맛을 입힌 거 아닌 걸로 느껴요.
일부러 맛을 입힐 수 없잖아요, 버번은.
그렇죠. 그래서 이거는 정확한 위스키입니다.
버번, 위스키.
Kentucky Straight Bourbon Whiskey 그거까지 나와요.
네. 그럼 켄터키에서 증류하고
Kentucky Old Refined, 우아하게 만들었다.
Refined.
우아함.
<laughs>
Yes, oak and charcoal, oak and mesquite 우아함. 근데 이 병도 서빙하기 좀 어려운 병인데 이 되게 예뻐요.
맞아요.
근데 무겁고 손이 안 크면 저도 좀 그렇게 큰 편 아니지만 남자 <laughs> 손 아니면 조금 힘들 것 같아요.
큰 편이. 진짜 그 켄터키 갔을 때 샵에서 얘 보고 되게 즐거워했거든요, 저. 어, 롱브랜치다 그러면서 얘 꼭 가져가자라고 해가지고 사왔던 건데.
네. 제가 처음 접근했던 데는 어스틴 위스키 볼트에서 거기 새로 들어온 병 하나 제가 시음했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되게 맛있었어요. 그 와일드터키 버번 mash bill의 고숙성, 그러니까 13년에서 느끼는 그 vegetal한 약간 아스파라거스나 브로콜리 그거는 아주 약하게 느껴져요.
음, 샐러리 좀 마셔가지고 airing 어느 정도 됐다라고 쳐도 딱 열었을 때 그 와일드터키 증류소 쪽에서 나는 약간의 그 fruity한 그런 캐릭터는 아직 살아있고요.
네.
그러면서 막 이렇게 막 코를 확 찌른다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.
Yeah. Mesquite charcoal하고 oak charcoal 강요하는데 smoky한 느낌보다 oaky, 그 나무 느낌이 세요.
으흠.
향에서
이게 charcoal filtering을 한 거잖아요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근데
근데 refined라는 단어를 쓰니까 filtering이겠죠.
그것까지 얘기 안 해주고 있는 그런 것도.
야, 그러니까 왜냐면 방식은 사실 스스로 뭐 할 수 있지? 그냥 뭐 필터링밖에 없죠. 뭐 <laughs> 그렇게 상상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얼마 전에 이 채널에서 텍사스 코니스 증류소에서 만드는 brimstone도 시험했잖아요.
음흠. Brimstone.
그거는 그 연기 자체를 위스키를 통하게끔 만들어서 hookah처럼
네. 음흠. 음.
새로 숙성 원액이 통과하게 하다가 증류된 원액을 연기로 향을 입히고 그 다음에 숙성하니까 되게 oily하고 진짜 연기 향부터 나는데 그 향이 아니고 그런 oily함은 그런 무거운 건 아닙니다.
맞아요. 얘는 그렇진 않아요. 그리고 달짝지근함이 향에서 느껴지거든요.
그리고 알코올 그 향은 조금 날아가면 약간의 히비스커스나 좀 달콤한 그 꽃 향도 나요.
좋아라.
그리고 색은 얘기 안 했는데 이거는 뭐 보통 뭐 호박색 다른 버번이랑 큰 차이 없죠?
호박색. 네. 예, 대신 얘는 약간 좀 짙어요. 어두운, 네, 밝은 호박은 아니고 좀 짙은.
네, 맞아요. 도수가 43도입니다.
43도.
43이니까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고 맛이 되게 드라이하죠. 버번이라고 알지 않았으면 제가 첫 느낌은 이거 rye인가 생각할 거예요. 식감은 좀 가벼운 편이고 드라이하고
네, 무겁지 않고.
그 입 앞쪽에 있는 맛은 이거 약간 매우면서 계피나 후추이나 어떤 매운맛이 잘 모르겠지만 약간 매우면서 넘어가면서 오크 가죽 강화되는 거예요.
그리고 넘기고 흠 하면은 약간 그 밀크 카라멜 같은 달콤함이 계속 끝에 남아 있고요. 번은 지난번처럼 이렇게 탁 떨어지는 그런 게 아니라 여기서 따뜻함이 그냥 이렇게 쭉 퍼져요. 이것도 켄터키 허그 하듯이 따뜻함이 되게 잘 퍼지고, 오랜만에 처음 입에 머금었을 때 맛들이 확 이렇게 퍼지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감추고 있듯이 쌓여져 있듯이 이렇게 계속 가지고 있었고, 제가 입에서 안 굴려서 그런지 몰라도 맛이 막 피어나고 있지는 않아요.
Yeah, 맞아요. 또 사고 싶죠?
네.
이 위스키 좀 권장하고 싶은 거는 왜, 아니, 권장하고 하고 싶은 이유가 잘 알고 있는 증류소에서 새로운 레이블까지 방식까지 바꾸는 거는 짜진 방식이 아닙니다.
약간 굉장히 특별한 작업을 하신 거죠.
네, 맞아요. 와일드 터키는 mash bill 딱 두 개, 라이 하나, 버번 하나. 그다음에 통은 한 방식 하나 쓰고 있고 아주 가끔씩 그 Master's Keep은 뭐 셰리 통 한번 했다고 했는데 4등 char 항상 쓰는 것이고 거기 변수는 통입 도수나 숙성 창고 위치만
그리고 airflow.
뭐 그거는 위치에 따라서 airflow 바꾼 건데 여기는 방식 하나 추가함으로써 그 원래 기본 라인에서 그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상품은 이 정도 좋은 거는 많이 없어요.
왜 우아하다라고 하는지, 표현을 하는지를 마셔보면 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와일드터키를 마실 때는 되게 쨍쨍하잖아요.
맞아요. 예.
이렇게 젊은 느낌이 막 나는데,
특히 러셀스는 젊은 느낌이 강하죠.
그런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나를 막 이렇게 뽐내고 드러나는 게 아니라 얘 자체 입에 들어갔을 때는 가볍거든요. 그런데 마시는 이 전체적인 느낌은 가볍지가 않아요. 묵직한 표현을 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그거는 전체적인 느낌이고 그 식감 자체는 그렇게 무거운 편이 아니에요.
뉘앙스.
Yeah, yeah.
전혀 그렇지 않아요. 올리하지도 않고 그냥 가볍고 그리고 입에서 되게 깔끔해요.
Straight bourbon whiskey라서 이거는 4년 넘는 거잖아요. 다른 그 숙성년 기간 표기 없으니까 4년인데 그렇게 오래된 거 아닐 것 같아요.
없으니까. 아주 오래 숙성하진 않았다.
네.
하지만 튀는 맛이 그렇게 없어요. 막 뭐가 모나게 튀는 맛이 없어서 아주 오래 숙성하지 않았다고 하면 굉장히 잘 다듬었어요.
맞아요. 그래서 아까 시작하기 전에 초콜릿 세 종류를 먹었는데 어떤 초콜릿이랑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해요?
네.
우리가 밀크 초콜릿하고 almond하고 토피 지금 세 개 꺼냈는데.
제가 아까 표현했을 때 삼키고 나서 했을 때 밀크 초콜릿 맛이 올라왔거든요.
오케이.
그런데 토피랑 어울리지 않을까 <laughs> 싶어요. 더 달달한 느낌으로.
일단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
네. 드셔보시죠. 제가 시음 영상 찍으면서 첨잔을 하는 일이 많이 없거든요. <laughs> 네, 맛있는 건 첨잔을 합니다.
저도 좀 주세요. 아주 잘 선택했어요. 밀크 초콜릿 너무 잘 어울려요.
그쵸?
이거는 쉽게 구할 수 있는 Hershey's Nuggets입니다.
허쉬.
그래서
위스키 안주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 물 항상 드실 때 물 많이 드시고요. 그 다음에 집에 있는 것들 중에서 그냥 딱 생각나는 거, 이거 한번 먹어보고 안 어울리면 그 다음부터 안 드시면 돼요. <laughs>
맞아요. 그리고 진짜 하나하나씩 확인하고 싶으면 막 먹다가 위스키 마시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정확하게 하는 방식은 우선 입 이제 헹군 상태에서 이거 어울리냐 안 어울리냐 확인하고 싶은 음식, 위스키잖아요.
음식.
그래서 향을 좀 깊이 이미 조금 마신 상태로 향 깊이 마시고 아 이건 들어오겠다 그런 거로 이제 하고 그 다음에 먹고 싶은 거 조금 먹어요. 아까 한 4분의 1 정도만 나오는데 입 채우지 말고 맛볼 수 있는 정도만 시식 규모만 하고 그거 삼킨 다음에
조금만 우선.
마셔요. 그 시식한 음식에 약간 남는 맛과 아까 이미 견고한 위스키 이제 따라오면서 섞으면서 헹구고 잠기는 그 과정에서 이 둘이가 어울리는 건지 아닌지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. 아, 진짜 그렇게 하는 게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제 생각에는 almond면 약간 그 almond 그 견과류는 약간 씁쓸한 맛이 있으니까 이거랑 경쟁할까 생각해요.
견과류.
토피는 너무 딱, 예.
단 게 많이 올라오긴 할 거예요.
사실 초콜릿은 특히 미국 위스키랑 어울리는 것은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에요. 왜냐면 그 원래 초콜릿 향과 맛은 통에서 많이 빌려오고 있고, 근데 위스키 만드는 방식에 따라서 그 salted caramel chocolate이나 dark chocolate, milk chocolate, 뭐 견과류 들어간 초콜릿, 토피 뭐 여러 가지 쉽게 구하다가 하나하나씩 확인할 수 있으니까 진짜 이 차이가 느낄 수 있어요.
하지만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salted 초콜릿이 어떤 건 엄청 잘 어울리는데 어떤 건 굉장히 안 어울리는 경우도 있거든요.
Yeah.
그래서 좀 짭조름한 음식을 먹을 때는 약간 주의를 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우리 선반의 필수 제품입니다.
와일드터키. 저희가 버번클럽 방이랑 포스터를 나눔을 했었는데 오늘 롱브랜치는 완전 Matthew McConaughey의 작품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댓글로 포스터를 원합니다 하시는 분 중 한 분께 제가 이거를 드리겠습니다. 근데 보내기는 좀 어렵고요. 저랑 이태원 역에서 만나셔야 돼요. <laughs> Matthew McConaughey가 있는 포스터를 원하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거기다가 안내는 쓰겠지만 추첨해가지고 한 분께 이 포스터를 드리겠습니다.
네. 여기 캡션이 Real Bourbon, No Apologies. 그거 왜 그랬을까요? 스카치 위스키 너무 익숙한 사람 아니면 와인에서 버번으로 넘어오고 beer, 맥주 마시다가 버번으로 넘어오는 사람은 아, 이거 너무 세다, 힘들다 하는데 이렇게 버번대로 사과 안 합니다. <laughs> 버번은 버번이고 알아서 즐기든가 말든가 우리 사과 안 해요. 이 맛은 이 맛이다.
이 맛은 이 맛이다.
네, 버번은 이 맛이다.
어쨌든 롱브랜치 한국에 들어와서 너무 좋고요.
Matthew McConaughey.
Matthew McConaughey 사인 너무 이상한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첨잔에도 벌써 다 마셨네. 맛있는 건 빨리빨리 없어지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맛있는 위스키는 쉽게 넘어가요.
맞아요.
We enjoy all whiskey.
But we love bourbon. Cheers.
Cheers!